자, 우리 2장 13번 질문이 들어와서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 합니다. 문제가 이건 읽어보니까 순전히 뭐 단어의 뜻을 묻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해석부터 먼저 해볼게요. We discussed, 우리는 논의했다. 어떤 하나의 proposal. proposal이 뭐죠? 예, 제안이죠. 제안. 근데 이게 관계대명사가 이제 but을 중심으로 두 개의 관계대명사절이 그 제안이라고 하는 선행사를 수식해주고 있는데 일단 뭐 공교롭게도 우연히 둘 다 선행사 바로 뒤에 붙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전치사를 대동하고 있어요. 어쨌든 하나의 완전한 절이니까 해석해 보시면 첫 번째 관계대명사절은 with which, 그 제안을 가지고서 he had been blank, 그가 뭐 해오고 있었다라고 하는 시제도 had been 과거 완료, 뭐 과거라는 건 앞에 discussed 주절과 시제를 맞췄을 뿐이고 어쨌든 완료 been ing 완료 진행이에요. 해오고 있는 중이다 이었다 이거죠. 그것도 for some time 한동안. 사실 아까 제가 단어를 묻는 거라고 했지만 그 단어의 문법이에요. 뭐냐 하면 이게 보시면 보기가 말은 다 그럴듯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관계대명사가 지금 전치사를 데리고 시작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which라고 하는 이 관계대명사는 우리가 지금 알아내야 할 이 빈자리의 동사의 목적어가 아니죠. 전치사 with의 목적어이지. 다시 말해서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동사는 목적어를 취하는 타동사가 아니라 자동사가 들어갈 자리라는 거예요. 그럼 사실 게임 끝났어요. 우리가 보기에 자동사로 사용할 수 있는 동사가 dally, 예, 만지작 거리다, 꾸물거리다, 요거거든요. 이게 dally with 이렇게 같이 쓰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반드시 목적어를 취해야 하는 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2번처럼 peruse, 자세히 읽다, with something이 아니고 바로 something, 무엇을. 3번도 3번은 take charge of, 벌써 of 전치사 나왔으니까 of 목적어 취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4번의 suggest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좀 치사하다고 할까? 어쨌든 논리완성 섹션에서 물었지만 보기 구성을 보면 지금 문법을 알아야 쉽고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아, 물론 이제 논리적으로 따진다면 논리적으로도 뭐 따질 수는 있죠. 뭐 여기 한동안이라는 말 나와 있죠. 또 거의 예, 해놓은 게 없다라는 말도 나와 있죠. 그거를 우리가 단어의 의미를 종합해 보면 그냥 꾸물거렸다 라고 미적거렸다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정확하게 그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가 지금 dally니까 답이 된다는 겁니다. 참고로 이 dally라고 하는 단어 우리 어휘 문제로도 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예문에 보시면 이걸 타동사로 쓴 예문을 지금 제가 저기 사전에 나와 있길래 갖다 놓긴 했지만 자동사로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 자동사로 더 많이 써요. Dally with something. 오히려 요게 지금 제가 예문을 찾다 보니까 이런 게 그냥 제가 일일이 타자치기 귀찮아서 자, 어쨌든 동의어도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동의어가 뭐가 있냐면 여기 loiter 있고요. procrastinate 있고요. Loiter하고 linger 뭐 요 정도, dawdle dawdle 요 정도가 꾸물거리거나 미적거리거나 한다는 뜻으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문제는 자동사로 쓰일 수 있는 유일한 보기의 choice는 A번의 dally밖에 없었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